안녕하세요. 구월 십칠일 와플터치 본문 말씀은 레위기 십 장 말씀입니다. 아론과 아론의 네 아들이 이제 제사장직을 위임을 받아서 제사를 드리는 중에 사고가 났습니다. 아론의 아들 중 나답과 아비후가 향로에 불을 붙일 때 하나님이 지정한 불이 아닌 다른 불을 가지고 와서 불을 붙였습니다. 그러자 바로 여호와의 불이 그들을 삼키고 죽게 되었습니다. 한순간에 가족을 잃은 그 아론과 남은 아들들은 충격, 충격이 컸을 텐데 이 모세는 단호하게 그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슬퍼하는 것, 그것은 안 되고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 그것을 슬퍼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는 아론에게 제사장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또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을 구별해야 하고 백성들에게는 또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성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된다고 말하셨습니다. 제사를 이제 어떻게 어떻게 다 마친 후에 이제 아론과 남은 아들들이 그 제사장의 몫으로 떼어놓은 그 고기를 뭐 다 먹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것을 다 먹었는지 확인을 하려고 가봤는데, 어, 그 아론과 가족들은 <clears throat> 그 고기들을 다 태워서 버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왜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다그쳤습니다. 그러자 아론은 아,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이렇게 드린 제사에서, 어, 내 아들들이 죄를 지어서 거룩하지 못해서 죽었다. 그런데 이 제물을 내가 먹으면 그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나답과 아비후는 한순간에 거룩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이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모습 그대로, 어, 성소 바깥으로 옮겨져서 이제 제대로 된 장례를 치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은 참 냉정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나답과 아비후에게 냉정하셨던 것이 아니라 어, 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심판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 제사장 몫의 속죄 제물을 먹지 않고 태운 것에 대해서는 어, 하나님이 이제 알려주신 방법과는 반, 다른 방법으로 했지만 심판을 내리지 않은 그 모습은 이제 아론의 슬픔을 알아주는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과 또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 죄를 미워하시지만 어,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다가 어쩌다 죄에 걸려 넘어진다 해도 우리 자체를 미워하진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그런 우리의 마음을 알고 다시 힘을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제 제사장의 역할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각자가 다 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를 구별해서 미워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들을 이제 맑은 정신으로 다 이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실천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정말 쉽지가 않, 않죠. 우리의 본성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우리가 부단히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